네.
여기랑.
덕후님 밀리지?
아, 애들 칼 키고 있어, 뒤에서.
어?
칼 킨다고 지금?
어, 지금 안 된다. 지금 그럼 리셋해야 돼.
아,
지금 이거 리셋하고 여기 앞방에서 싸우자.
지금 리셋해. 예.
칼 키고 있는 중.
스킬 풀 돌려요.
여기서 나 있는 위치.
이거 한 장판 밟고.
칼 킨다.
칼 켰다, 칼 켰다.
칼 켰어.
Overcharging.
오케이.
칼 떴어요.
저희 여기서 초크 잡을게요.
여기, 여기 좁은 초코 잡자. 마태님 그 초코 잡아.
네.
오케이.
라고님 저랑 같이 서주세요. 푸드 체크 하시고요. 캄란 하나, 그로브키퍼 하나, 시즈보 있고 아까처럼. 캄란 빠졌어요?
자, 얘네들.
캄란 빠졌어, 하나.
캄란 빠졌어. 오케이.
들어갈게요. 뒤에.
들어가요.
뒤에 네 명 혼자, 뒤에. 오케이. 뒷라인 보는 중.
뒤에다가 캄란 꼽아.
이거 우리 칸이야?
다개피 뒤에.
우리 캄란.
아코님 헬리온.
나 다시 안, 뒷라인 도와줄게.
아니야, 이거 헬륨 괜찮아 지금.
오케이.
뒷라인 안, 어, 뒷라인 도와줘.
파이어 보는 중, 파이어 보는 중.
나 홀리, 홀리 침묵, 홀리 침묵.
홀리님, 홀리님.
나 heal up, 나 heal up 좀.
아코님 괜찮아?
네, 괜찮아요. 뒷라인으로 빠졌어요.
괜찮아, 살았어.
앞라인 다시 묶어요.
리즈롱 힐 받으러 가요. 리즈롱 힐 받으러 가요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네.
해줄게.
오.
다시 들어가, 나.
뒷라인에 캄란 한 번 더.
나 찍는다.
나이스.
나 찍었어. 나 찍었어.
다개피야, 앞으로 나와줘.
앞으로 쭉 밀어요. 쭉 밀어요. 마무리해. 마무리. 나이스.
두 번 죽노.
세 번 죽을래 혹시?
병신들아.
잠시만, 얘 죽이지 말고 채팅 치자.
얘네.
Third time? Third? Three time?